요거로 바꿔주고.
애스턴마틴 본섭 출시. 바퀴 부셔놓고 낚시를 시작하는데 성공률 100% 개웃김.
설마 또 타? 내 거야! 내가 탈 거야! 나만 탈 수 있지롱. 야, 이게 가진 자의 여유인가? <laughs> 부릉 소리 한번 들려주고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사람들 시끄럽지 않게 이렇게 좀 조용히 이렇게 볼 수 있게 <laughs> 다들 구경하고 있다. 이래서 좋은 차 사나봐 여러분들. 사람들 이렇게 구경하면은 기분 좋을 듯? 다들 유심히 관찰하는 중. 아, 제 차입니다. 제 거예요. 오늘 뽑았어요. 오늘 뽑았어요. 감사합니다. 예, 사진 찍으셔도 되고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틴 낚시를 좀 해야 되는데 에란겔에서 하고 싶은데.
귤님 인기 스타 되셨네. 나이스.
아, 나이스. 인기스타 나이스. 차 낚시 한번 해드려야지. 바로 UAZ 한 대 있네. 그냥 UAZ 그냥 바로 SUV로 싹 바꾼 다음에 기다리고 있으면 아무나 오지 않을까? 여보 사랑형 뭐야. 닉네임이 최용겸씨라 킹받는구만. 죄송합니다. 나이스. 죄송할 것까지야. 혹시 여성분이신가요? 아닙니다. 이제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이제. <laughs> 기대를 하지 마십시오. 에이씨. 파밍하신 거 받으러 왔습니다. 싹 먹고 한번 가볼까? 유튜브에서 넘어왔습니다. 어이구. <laughs> 이 사람 아 안돼 이러면서 죽었는데? 아 안돼 포즈 뭐야. 그럴 수 있지. 아, 그냥 배그 역캐로 쓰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남자 그닥 좋아하지 않아서요. <laughs> 근데 보통은 FPS 게임이 여러분들 역캐를 많이 해요. 왜냐면은 FPS가 좀 그런 게 있거든요. 뭐라고 해야 되나? 감이 되게 중요해. 이 감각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 물론 피격범위나 이런 건 다 상관이 없겠지만 남자든 여자든 남자는 뭔가 둔한 느낌이 조금 들어요. 왠지 모르게 둔한 건 아닌데. 그래서 이제 굳이 남캐를 하지 않는다. 자, 이거 낚시할 만한 좋은 장소가 어디 있을까요? 약간 요런 데에서 낚시하면 딱 괜찮을 것 같은데. 또 하얀 귤이니까 여러분들 또 하얀색으로 SUV 또 맞췄습니다. 자, 오늘 새로 뽑은 세핑이고요. 멀리서도 잘 보인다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낚시하기 정말 좋다. 네, 피격범위 남캐랑 여캐랑 똑같습니다. 그게 만약 다르다면은 절대 남캐 하는 사람이 없지 않을까요? 이거를 약간 이거 하나 갖고 오자. 자, 보세요. 이거로 바꿔주고, 이렇게 멀리서 보면 모른단 말이야. 휠이 이뻐갖고. 자, 이렇게 차를 바꿔놓고 그 다음 나는 SUV를 끌면서 낚시를 하는 거지. 저거로 누군가가 타러 올 때까지.
엥? 저거 새로 나온 신차 아니야? 누가 바꾸고 갔나 본데? 오, 개꿀. 나 없었는데 타볼 수 있겠누?
멈췄다. <laughs>
씨앗 때깔 좋은 거 보소.
우와.
<laughs> 이래서 궁금했나? 궁금했었던 거야. 사람의 심리는 어떻게 어쩔 수가 없다. 사람은 궁금한 건 못 참아요. 궁금한 걸 참으면은 그건 사람이 아니지. 이걸 없애야 되는데? 잠깐만요. 아, 그걸 봤어. 이 시체 상자를 봤어. 아, 무조건이지, 무조건이지. 자기 차 버리고 뭐야 저 사람. 사장님 차 굴러가유. 이거를 요 위로 올라가야 돼. 자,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다? 바로 뚝배기. 자, 걸렸다 한 명. 자, 자전거 오죠? 궁금하지? 어? 새로운 자동차인가? 어, 이거 멋있는데? 한번 타볼까? <laughs> 한번 타볼까? X. <laughs> 아, 형님도 시체 상자가 너무 많아갖고 이거 가릴 수가 없어. 골치 아파졌구만. 아니, 심지어 자전거였어. 이거는 무조건 탈 수밖에 없는 그거였어. 설마 또 타나? <laughs> 설마 또 타? 아! 야, 이거 놓칠 뻔했다. 아니 저 오른쪽에서 쏴가지고 무슨 짓을 할지 몰랐어. <laughs> 이거 형님들 낚시를 또 하고 가고 싶은데 뭔가 한 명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바퀴가 이게 터진 것 같지 않게 생겨가지고 좀 헷갈려. 한 명만 더 낚아볼까? 아니, 근데 아직 있어. 아직 있어서 아직 있어갖고 충분히 한 번 더 낚시할 만해. 어쩌 차 온다. 저 차 모를 것 같은데? 탄다. 탄다 탄다 탄다. 타라 타라. 아, 뭐야, 사람 뭔데? 아, 이게 둘이 같이 오는 바람에. 아, 같이 아니었으면 탔을 텐데. 인정? 아, 이거 아쉽네. 뭐가 어찌됐건 나는 새거 타고 갑니다. 수고하세요들. 야, 안정감 좋고. 다음 자기장 바뀔 때까지 조금 대기를 타면서 야무지게 들어가고 싶기는 한데 자리 먹혔을라나? 먹혔을 것 같죠? 이러면 사실상 이 자리도 나쁘진 않아.
방금은 <laughs> 얘가 어디로 튈지 몰랐었어. 에임 죄송하고요. 원래 제가 이렇지 않은데 가끔 약간 예상할 수 없는 무빙하는 친구들한테 좀 얼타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자리가 일단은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가 너무 평지여서 내려가는 게 맞아. 내려가서 여기 오는 애들 잡아주면서, 자, 위에 올라가고 있죠? 아이고야.
죽었지만 그는 낚시를 계속했고
<laughs>
놀랍게도 차를 보자마자 다 멈추는데
아무도 없나? <laughs> 타러 갈까?
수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다고 한다.
<laughs> 아무도 없지 않았어요. 제가 있어요.